나연 엄마 봐봐.
눈 봐봐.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아, 높은 높은 잠자리표.
높은 음자리표. 높은 잠자리표가 아니고 높은 음자리.
높은 음자리표라고 했어요.
높은 음자리표가 아니고 높은 잠자리표라고 했는데.
어, 맞아.
이 다리가 천수교입니다. 예, 그래서 이 다리가 생기기 전에는 저 밑에 있는 진주교를 돌아서 많이 다녔거든요. 이 다리가 생김으로 해서 서부 진주와 요 남부를 강남동으로 있는 중요한 교통로 역할을 하고 있는 천수교입니다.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저쪽에 높이 있는 데가 서장대거든요.
어, 나는
우리 진주는 우리 본래 성벽은 우리가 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성벽을 쌓잖아요. 그러면 동서남북으로 다 장대를 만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서장대, 이마트 건너편에 북장대, 그리고 저 촉석 놓으면서 남장대 역할을 했던 곳이고요. 동장대는 저쪽 산 밑에 있었는데 일제강점기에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동장대가 있었던 동이다 해서 장대동이라는 행정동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진주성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어, 진주의 동 이름도 많이 결정되거든요. 성의 북쪽이다 해서 성북동이 있고요. 성의 남쪽이다 해서 남성동, 성의 동쪽, 동성동 이런 지역들도 많이 남아있고요.
저희
저기 보면 빨간 등들이 오른쪽에 많이 있죠. 오른쪽에 많이 있는 저 등은 우리 진주 시민들이 자기 소망을 적어서 전부 다 하나씩 저기다 등을 달거든요. 그래서 약 삼만 오천 개 정도 정도 되는 등인데, 어, 간절함은 이루어지는 것처럼, 어, 예쁜 우리 시-, 진주 시민들이 뭐 축제에 참여한다는 의미도 있고, 예, 또 자기 소망을 적어서 저렇게 등을 답니다. 그러면은 그게 물에 그대로 비치면은 우리가 옛날에 논개 배웠잖아요. 강낭꽃보다도 더 푸른 저 물결 위에 양귀비꽃보다도 더 붉은 그 마음을 흘러라 하는 논개의 시가 떠오르면서 마치 논개의 넋이 흐르듯이 저렇게 예쁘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제별로 많이 만들어놨거든요. 여기가 이제 K 클래식에서 이쪽은 우리 이제 전통적인 한국의 미를 나타내는 뭐 국보라든지 석류형 주전자, 어룡형 주전자, 첨성대, 뭐 우리 백자등이라든지 이런 등들을 많이 보실 수 있고요. 진주성이 지금 또 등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진주성에도 들어가면 K컬처라고 해서 우리 한국을 대표하는 콘텐츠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징어 게임이라든지 비티에스라든지 뭐 블랙핑크라든지 이런 분들의 뭐 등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저기 촉석루 보이시죠? 우리 진주 사람들은 진주성에 갔다 올게 이렇게 말하잖아요. 촉석루 갔다 올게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촉석루 이쪽에 안에는, 진주성 안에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까지만 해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살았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어, 어머니들이 빨래도 하러 내려오고 아버님들이 수영도 하던 우리 진주 사람들의 추억과 감성이 녹아있는 우리 진주 남강입니다. 그리고 저 촉석루는 우리가 고려 말에 지어진 건물이지만 여덟 번의 중수 과정을 거쳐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국보가 됐지만은 천구백오십 년에 전쟁 때 또 폭격을 맞아서 국보에서 해제가 됐어요. 그래서 저 건물은 천구백육십 년에 어, 지어져 가지고 지금은 경상남도 유형문화유산으로 관리가 되고 있는 촉석루입니다. 그래서 평화로운 시기에는 선비들이 저기서 어, 진주 남강에 배를 띄우고 뱃놀이도 하고 뭐 글도 읽고 손님도 접대하고 지방 향시도 치르던 곳이지만 전쟁이 일어나면은 남쪽을 지키는 장수들의 본부가 되기도 했어요. 그래서 구경하시고요. 또 저 앞에는 우리 진주 무형문화재 진주 검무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맞아, 엄마 아빠가 많이 벌. 세상 무슨 거울 보니까 거울 보고 다.
저 촉자가 보면은 고들직자 세 개거든요. 우뚝 솟을 촉자 이렇거든요. 그러면은 그대로 해서 가면은 우뚝 솟은 돌 위에 있는 누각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저 앞에 보면 촉석루 앞에 보면은 앞으로 툭 튀어나온 바위가 있거든요. 저 바위가 우리 진주 사람들이 말하는 논개바위, 의암입니다. 저 바위에서 천오백구십삼 년에 논개가 진주성이 함락됐을 때 매장을 한 굴순진 바위입니다.
하모 친구가 뭐 누군가 압니까? 하모 친구가 누군지 아냐고.
아요! 이렇게 보잖아요.
아요, 아요, 이러면서 아요.
아우, 아요를 아시는군요.
우리는 진주 사람입니다.
아, 아요가 약간 부정적인 의미가 있는 거 아니에요?
모릅니다. 아니, 우리 보통 이야기할 때, 어, 저 친구 부를 때 아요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아, 그래요?
부를 때 이 친구 부를 때 아요.
또 화나서 부르면 아요 이러잖아요.
그니 아 그런 소리는 안 해요.
그거요?
그리 아요 안 써요.
그래요?
아니고 막 아요 안 그러고 있잖아요. 아요 아요 그리고 그냥 좀 그런 거 비슷한 좀 그런 거.
아, 여보세요 하는 소리잖아요. 좀 약간 정겨운.
이게 제일
아요가 삭이거든요. 삭을 어, 우리 저기 저기 지금 하모는 수달이잖아요.
아, 저거 저 수달 수달. 아, 응.
그 아요는 삭이에요.
아요는 아 그렇습니까?
삭. 네.
삭 삭이라는 얘기가.
고양이과에 속하는 삭을 우리가 아요로 삭으로
예, 예, 맞아요. 와, 어양까지 가네.
어, 저것도 맞아.
어, 저, 저, 진짜 원바위까지 가는 거예요?
저렇게 붙어붙어. 어양이 저렇게 붙어붙어.
옛날에는 좀 떨어져 있었는데, 바위가.
어. 옛날에 또 여기에 카약.
사진 하나 찍어드릴까요?
사진 그래 찍자. 찍자 찍자 하가. 혹시 카메라 줬나? 언니 카메라 줘봐.
진주 사람이라도 너무 오랜만에.
주세요, 빨리 주세요. 배가 고파요. 촉석루를 배경으로 찍어드릴라 했는데.
이 세 사람을 찍어주세요. 이 세 사람이 같은 사람이에요.
이게 소리가 안 나나 봐요.
소리가 안 나냐고.
나오긴 나왔는데 소리가 안 나네요.
어, 네, 고마워요.
나중에 부교를 건너가지고 진주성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어, 저 진짜 성에 요즘 많이 해놨네. 언니. 저 위에 진주성에 어저께 못 갔잖아. 많이 해놨네.
낮에 같이 했어요.
수양하고 하나 찍어주고. 안 찍어주고 나중에 찍을까?
아, 마스크 한번 벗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 하면 되겠다. 안 해도 되겠다, 그냥. 언니랑 또 하나.
네, 좋은 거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언니랑 또 하나.
아우, 실무 우리가 공판 불변의 법칙이라고
어. 그래. 어, 그래.
예쁘시니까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
어, 저거다.
어.
그 저런 등을 어디다 보관을 하느냐.
이거? 그때 너 거 살 때 같이 샀는데 시켰는데.
보관하는 데도 엄청
아니 너 시나모롤 전화기 모양 살 때 엄마는 이거 산 거야.
내려가면 내려가고 있거든.
없어서. 엄마는 전화기 모양이 안 나오더라고.
그 거북이하고 뭐 학이 이야기인가 우리나라 거북이
어? 아, 아, 쿠로미 전화기 살 때.
저 위에 그렇게 저쪽에 저, 저렇게 막 위에
아니 아니. 그 앞에 핸드폰일 때 산 거야.
그렇게.
어, 어.
여름에 하면 시원하지 않겠어요? 그제?
아니, 저 등이 옛날에는 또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진짜 지금 보니까 엄청 많더라고요.
왜 작년보다는 안 많다 여기도. 작년보다는 안 많아져. 너무 많아가지고 막 예배금 이가 없다는 생각이 든다. 그제? 작년보다는 안 많아. 너무 많이 하는 건 안 좋더라. 저쪽에도 걸어 다니는 저 길에 사람들이 저 앞에서도 많네. 저쪽으로 그 길이 있거든.
무지개 다리가 지금
그렇네. 여기서 보, 여기서 보니까 예뻐 보인다. 어, 원래. 어, 무지개 길.
저기 건너게 되게 예쁘게 생겼지. 예전엔 저기 다른 거 있었지. 지금 저기.
그 패딩을 입고 나와야 되는 게 맞네.
너, 너가 예뻐.
패딩을 입고 나오는 게 맞네.
엄마한테 너보다 예쁜 건 없지.
다 진주분들이신가 봐요.
<laughs>
진주, 진주 살고 저는 스물 살 되기 전에 떠나가지고
와, 오랜만에 오니까 어떠세요? 그죠? 옛날에 진주성에 많은 사람들이 살았거든요. 그리고 안산이 있었고 그래서 어머니들이 빨래도 내려 이쪽으로 내려오시더라고요.
추워? 들어갈래? 아니 그럼 너 그거 써. 도둑놈 같이 생긴 거.
눈 많지 않을 때는
그 도둑놈 같이 생긴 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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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눈 만질 거야.
그거 쓰.
몸이 추워.
맞아요.
몸은 너무 많이 입었잖아. 얼굴이 추운 거야 나는. 어디 있지? 여기 있다.
그다음에 어머니들이 빨래하러 내려서면서 양잿물에다가 빨래를 삶아주고 그런 사람도 있었다.
어디 갔냐? 얼굴.
옛날에 이쪽에 다 백사장 저 밑으로도 지금 시외버스 터미널에 있는 것도 다 백사장이에요.
다. 이제 좀 있으면 안 춥다.
네.
김시민호 일 호입니다.
어.
저 배는 일 호고요. 요 배는 이 호거든요.
네.
이 호는 구월 십삼 일에 나왔어요.
이 배는 정배라서 조용하고요. 또 친환경적으로 이 배가 전부 다 편백나무로, 예, 편백나무로 되어 있고요.
어, 편백나무 냄새 많이 났어요.
그다음에 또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분수, 분수. 분수 타겠다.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저 배는 근데 또 저 배 나름대로의 또 매력이 있어요.
진짜 저 소리가 난다.
배를 정말 탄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소리가 나.
저 배가 약간 시끄럽긴 합니다.
이게 구월 십삼일부터 이거 운행한다고 하잖아요.
어! 분수야, 분수.
맞아.
이 배가 구월 십삼일부터
일오이오는 인터넷 예매, 삼오사오는 현장 예매.
계속하네? 분수 계속한다. 또
사람들이 이 배를 타야 그래 좋은데 사람들은
일 년이 지나서 나연이랑 또 이걸 보러 왔네. 너무 행복하다. 아무 일 없이 일 년 동안 지내서 너랑 이걸 또다시 보러 오다니.
축제는 밤이에요.
너무 감사한 한 해야.
밤에 봐요.
아무 일 없이 또 잘 커줘서 고마워.
엄마, 엄마. 방금 이게 귀여워.
아,
이게 귀여워.
다 귀여워.
둘, 둘 중에는 어떤 게 조금 더 귀여워?
네, 안으로 들어가.
봐봐.